반갑습니다. 유튜브 선생님들, 호감작에 미친 남자 호미남 행순입니다. 하하. 제 insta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 러닝에 빠져버렸습니다. 하하. 다이어트를 위해 공복 상태로 새벽 구보하러 출발. 슛. 골인. 와이프 호감작 겸 시작한 산책인데 러닝 재미에 빠져버렸습니다. 하하. 새벽 러닝 전 동적 스트레칭으로 아직 정신 못 차린 햄스트링 깨워주고 고관절에도 구리스칠 해주고 아침 햇살에 도수체조 때리면서 마무리. 잔잔하고 평화로운 호수를 배경으로 아침 공복유산소 스타트. 공복에 촬영까지 하다보니 시간이 밀려서 500m 반환점만 돌아주고 1km 뛰어주기. 부족한 운동량은 인터벌 조져주면서 마무리. 집 도착 하자마자 요즘 정의원 선생님의 저속노화에 관심이 많아져서 행순 breakfast combo를 변경해볼까 합니다. 하하. 소장과 대장에 구리스칠 해주는 그릭 요거트는 그대로 먹고 호밀빵을 대신한 탄수화물로 사과를 먹고 몸에 그렇게 좋다고 하는 올리브유 생으로 때려박아 줄 겁니다. 하하. 짠 한번 때리고 확실히 기름이라 니글니글거리네요. 하하. 프로틴으로 계란, 커피 뽑아서 두유와 함께 두유라떼 만들어주기. 계란 반숙부터 때려박고 그릭 요거트 소장 융털로 때려박고 아침 금사과 때려박고 두유라떼로 목구멍 적셔주면서 마무리. 글로벌 경제 시황 체크하면서 메이플 월드로 뾰로롱.
미국의 3월 구인 건수가 약 719만 건으로 예상치를 밑돌며 6개월 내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마무리 못한 본캐 주간 보스만 돌아주기. 젠슈츠, 도저쿠노 고큐, 주이치노 카타, 이토 료담. 30대의 라이프를 위한 영양제도 때려박고 출근 스타트. 오늘도 어김없이 자전거 출근할 겁니다. 하하, 요즘 진짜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서 밖에서 자전거를 타든
오씨.
러닝을 하든 행복지수 이빠이입니다. 하하, 조만간 더워질 생각하니까 벌써 겁나네요. 와이프가 얼타지 말라고 암에도 말아줬습니다. 하하. 자연에 정신 팔린 채로 출근하기. 퇴근 너무 맛있고 아침과 다르게 푹푹 찌는 날씨네요. 하하. 푸른 호수와 철쭉 정원 보면서 퇴근. 집 도착 하자마자 오늘도 어김없이 햄스트링 근육 찢어주기 스타트.
자, 지금 내가 어느 정도 들어가면서 잘 되는지를 체크해 보세요. 자, 잘 되는 톡톡이는 계속
햄스트링 근육 사정없이 찢어주고
자, 그리고 무릎을 편 상체 최대한 세워주려고 노력해보고 뿌리에서 내려가려다가 등이 좁아지는 것보다는.
바나나 하나 때려박고 헬스장으로 출발. 벤치프레스 때리면서 대흉근 찢어 발겨주고 턱걸이 조지면서 등 근육 텐션 올려주고 밀리터리 프레스로 삼각근도 조져주기. pec deck fly로 후면 삼각근도 정밀 타격. 해머컬로 여름 반팔 대비 확실하게 조져주기. 보충제 때리면서 오난 이 아니라 유산소하러 다시 출발. 이런 날씨에 밖에서 안 뛰면 너무 아깝지 않겠습니까? 하하. 러닝 스타트. 존2로 뛰다가도 뛰다 보면 답답해서 속도를 올리게 되네요. 하하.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빨리 뛰면 뭔가 잡고 싶은 욕구가 솟구쳐 오릅니다. 하하.
시작 지점 복귀하면서 3km 러닝 마무리. 새로 산 러닝화 오면 5km 러닝 도전할 겁니다. 하하. 집 도착 하자마자 와이프 호감작으로 저녁 만들기 스타트. 오늘 저녁은 안성재 셰프의 오징어 볶음을 따라해볼까 합니다. 하하. 야채 손질부터 스타트. 양파 하나 썰어주고 대파도 손질. 파와 양파 반 정도 팬에 넣고 식용유 충분히 넣어서 약불에 넣고 고춧가루 넣어서 기름 내주기. 그 사이에 오징어 손질하기. 다리 잘라서 중간에 뼈 발라주고 귀때기 잘라서 손질하고 몸통 큼직하게 잘라주기. 뜰채에 담아서 물에 헹궈주기. 고추 파기름 타나 확인하고 소스 만들기 스타트. 고추장 한 큰술, 굴소스 한 큰술, 알룰로스 2큰술 넣고 마구마구 섞어주기. 파, 고추기름 어느 정도 나왔으면 오징어 투하. 기름에 잘 볶아주고 구역질하는 척도 해주고 한쪽에 진간장 한 큰술 넣어서 불맛 야매로 내주기. 양파 반 개도 넣어주고 싹싹 섞어주기. 구역질하는 척도 해주고 소스 투하. 싹싹 잘 섞어주기. 마무리로 참기름 한 큰술 둘러주면 끝. 밥 두 공기 대충 때려박고 꾹꾹 눌러서 밥 위에 부어주기. 깻잎 무심하게 툭툭 찢어주면 와이프 호감작 쌉 가능한 방구석 안성재 오징어 덮밥 완성. 밥 한 숟갈 뜨고 오징어 큰 거 하나 올리고 깻잎 얹어서 입에 때려박아주면
와, 와, 이거 죽인다.
진짜?
응, 와.
빨개벗은 세계사 보면서 저녁 때려주기. 와이프가 진심으로 극찬을 하면서 먹었습니다. 재료 손질부터 소스까지 생각보다 간단한데 아주 깔끔한 맛이 나네요. 하하. 캬 뒤진다. 행수님 합격이거든요. 하하. 와이프 호감작 마무리로 저녁 설거지 스타트. 요즘 빠진 1박 2일 보면서 와이프 노터치 저녁 풀게임 스타트. 메이플랜드로 넘어와서 오늘은 시간이 애매해서 사냥보단 새로운 맵에서 돈 되는 퀘스트 깨줄 겁니다. 하하. 유튜브로 재료 파악한 다음 가격이 너무 사악해서 직접 재료 캐주기. 이런 잔잔바리 노가다가 메렌의 재미 중 하나지 않나 싶네요. 하하. 가는 길에 전붕이 선생님 만나서 수량 확인 다음 산지 직송으로 재료 싸게 구매하고 카에데성에 와서 퀘스트 깨주기. 이건 기대값도 높지 않은데 심지어 쓰레기 주문서만 나왔네요. 하하. 그래도 이 쓰레기를 깨야 창공주는 퀘스트를 할 수 있어서 했습니다. 60%가 나왔네요. 하하. 그래도 오늘의 하이라이트, 전신 주문서 주는 퀘스트입니다. 재료는 미리 모아왔고 파워 엘릭서 뿌려주면서 제발 좋은 거 뜨길 기원하며 인사 때려받고 과연 아, 100%라니 아주 개망했습니다. 100%의 손해를 만회하기 위해 다음 퀘스트 깨러 출발. 오우, 이 잘생긴 놈을 잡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단단하네요. 하하. 왠지 맞으면 아플 것 같은데. 아니, 한방컷이었네요. 오늘 게임은 뒤지면서 마무리. 멘탈 회복 겸 꿀잠을 위해 캐모마일 한 잔 세팅해서 독서 때려주기. 캐모마일 먼저 스근하게 때려박고 요즘과 같은 시기에 흔들리는 멘탈을 부여잡고 느슨해진 경제 나사를 조이기에 적당히 읽을 만한 책인 것 같습니다. 하하. 한 번도 일어난 적 없는 일은 반드시 일어나게 마련이다 라는 저자의 말처럼 최악 중에 최악의 상황을 대비한 안전마진 확보를 위해 부단히 공부해야 할 것 같네요. 하하. 마음 같아선 책 속에 빠져 주경야독의 마음으로 밤을 새고 싶었지만 내일 출근을 위해 자야 할 시간. 유부남 겜붕이. 꽉 찬 평일 일과 끝.